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공격했거든요. 나를 입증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이 맞아 라고 나를 변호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시편이었다는 거죠. 그것도 다윗의 시편. 사람의 노래인데, 사람의 기도인데 하나님이 그걸 하나님 말씀으로 삼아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구약 내내 어마어마한 일들을 행하셨는데, 엄청난 기적을 행하셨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변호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그 수많은 역사와 말씀들 중에 하나를 딱 픽했는데 그게 다윗이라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렸던 기도, 노래였던 거죠. 한소망 청년교회, 우리 칸토가 이십사 년 어떠한 노래를 부르게 될지 저는 막 기대가 돼요. 그냥 내 부족함이지만, 내 연약함이지만, 내 수준이지만 그렇게 누군가 사랑하면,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그렇게 사랑하면 하나님은 그걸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 주시겠구나. 내가 그냥 하나님을 사랑해서 작은 사랑을 하나 하면 그걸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이 쓰시겠구나. 거룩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내 수준으로 사랑을 하며 살아가자. 나의 노래를 부르면 하나님의 노래로 바꾸어 주시리라. 우리의 노래를 사람의 노래를 부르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노래로 경험하는, 하나님과 함께 부르는 사랑의 노래 칸토가 되는 겁니다. 우리 시간 함께 그렇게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